강구조 연결 방법에 대해서 종류, 그 다음에 강재의 부식에 대해서 방지공법, 이게 쓰라고 한 거예요. 어? 강재 부식에 대해서. 이런 경우에는요, 두 개의 그죠? 예, 두 개를 물어본 거 아니야? 그러면 이거는 고용 리벳을 쓰면 되고요. 이거는 전두 도컨피를 써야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강재 부식 방지공법, 이거 얘기할 때는요, 전기 방식인가요? 이게 뭐지? 두가? 강재의 두께를 증가시키는 방법이고요. 이거는 도장 안 한다는 거고, 이거는 콘크리트 피복한다는 얘기인가요? 맞아요? 이제 콘크리트 피복한다는 얘기야? <clears throat> 하여튼 좌우지간 요거를 놔야 하는 게 무지하게 중요합니다. 이게. 그리고 이거는요, 비말대 그림을 그려주셔야 돼요. 비말대 그림을. 지난번에 시험 문제가 비말대와 이렇게 시험 문제 나왔어요. 비말대와 강재 부식 속도, 이게 시험 문제가 난 적이 있습니다. 예? 이게 용어의 시험 문제 난다고, 이게 비말대와 강재 부식 속도가. 그래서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 이제 박았단 말이야. 요게 해니 중이야. 그 다음에 여기가 high water level이다. 여기가 만약에 low water level이다. 그러면요, 여기서 여기까지를 간만대라래. 요걸 갖다가 해수 중이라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있잖아. 그럼 요 자리를 비말대라는 거예요. 요 자리를 해상 대기 중이라래. 그래서 요 자리가 최고로 부식이 많이 되는 거예요. 이 자리에 연간 부식 속도가 몇 밀리예요? 연간 부식 속도가 몇 밀리예요? 0.3이에요? 맞아요? 아니, 정확히 불러봐. 0. 얼마예요? 0.3이에요? 그럼 일로 내려갈수록 작아지죠? 0.2. 여기는 얼마예요? 예?
여기는 0.1? 0, 0. 10분의 1이지, 이거에. 예, 그래서 이 정도 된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. 요거는요, 땅 속에 묻힌 구간이에요, 이거는. 그러면 연간 0.3, 0.03mm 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비말대는 이게 소금물이 튀기는 지역이기 때문에 연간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여기는 살짝 적어요. 여기는 0.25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. 이거 금방 외울 수 있잖아요. 이 그림을 한 페이지 정도 다 세게 그려야 되는 거예요. 이게 무지하게 중요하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sheet pile의 강널말뚝의 부식이나 강재 부식이나 똑같은 말이라고, 이게. 예. 요게 steel sheet pile이나 똑같아요. 근데 이 그림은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잖아? 이 그림을 그려야 될 문제는 꼭 납니다. 뭐가 나든 간에. 여기에서 이 그림을 그려주면요, 이건 아직 그냥 오케이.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, 이거요. 이 그림을 안 그리면 안 돼. 그 다음에 요거는 고용 리벳, 요거는 고장력 볼트하고, 그 다음에 용접식하고, 요거를 설명하면 되는 거고요. 이거는 말로 설명해도요, 금방 돼. 그 다음에 이거는 딱 그리면 이거에 대해서는 100점 맞는 겁니다. 이게 15점. 만약에 이거 10점 몇 점이다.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만 딱 쓰면은 뭐 점수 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문제. 요거는요. 이 그림이 합격을 좌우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. 요번 시험에서는요, 이 문제에서는 이 그림이 누가 잘 그리냐. 여러분, 강재에 대한 문제가 잘 나죠. 요즘에 강재에 대한 문제가 1년에 3번 시험 보러 가면 한 번은 뭐가 나든 간에 꼭 납니다.